세계 차려 아내 나만 더난해 나만 더난해 우리 잠뒤 속에도 못했는 뭐 네, 오, 맞아요, 네 찍지 마세요, 네네 네, 저, 어, 어, 이거 너무 오랜만이다, 어, 어 맞아요 저그 여우주연자 할리우드에서 받은 <laughs> 케이트예요, 아, 안녕하세요. 아그서트이니다 아, <laughs> <laughs> 아 진짜 시꺼아 맞다. 아야 어쩜 여기 그대로야. 미쳤그미쳤 10분 잘리니까. 아 10분 아, 잘리니까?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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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가 나온 영화들 다생각했어그럼요다 하봤죠. 아, 그... 어, 그래. 아, 아, 아 진짜 세상에. 너무 리들다 어하다. 이따 이따 끝나고 내가 고기 사 줄게. 고기 먹자. 고기? 고기. 멋져 아, 먹자, 먹자. 아 씨. 아 씨. 아 씨. 아너 먹자. 아막 파티. 파티. 파티야. 성공해서 기사가 있으신가? 아, 아 그럼요 뭐 거야? 성공에서 배우는 거야? 자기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자, 야 자기? 타어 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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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타는 거지? 아니 타고 발레 태났어 말? 아니 내가 말이야? 아, <laughs> 알았어 자 <맞아>. 가보자 <laughs> 음. 얘들아 진짜 행복했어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아네어 사진 찍을 너무 바다 찍자 찍자 그래 찍자 아 그래요? 어, 우리 기념으로 나랑 자기랑 하나 찍어줄 수있어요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. 어, 어, 어디를 찍는거야? 어 그럼 뭐버튼 음. 뭐야 빨리 어, 잠깐만 하나 둘셋 <laughs> <laughs> 아, 예쁜 사람의 초 하세요 네어고마요 어. 장난치는 말고 빨리 한번 찍어 아지 어디다 찍을까? 아귀못하어어 너무 귀엽다 정말. 보세요세세우 저기 세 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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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세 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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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하세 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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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갈게 안녕 안녕 세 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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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마무리하기 참 어렵게 해주신다. 고기 왜 앉아 주시고 가자! 가자! 마지막이다. 오케이! 락에서 우린, 우 허리, 리만 마지막 나도 그사나에 주님 오른손이 너 멋져. Gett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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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이 t t i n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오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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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진정한 승자의 느낌이다. 변란 감독님 감사합니다. 본명 실명하지 마 님. 아, 저마워